안녕하세요. 민수네 양봉원입니다. 오늘은 5월 2일 채밀군 편성하는 도중에 이제 이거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지금 한 3일 전부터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이제 지금 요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꽃대가 조금씩 올라오는데, 작년, 재작년 같은 경우는 5월 5일 날 정리채밀 했거든요. 정리채밀 한 지역은 요 지역보다는 조금 더 빨리 피는 지역이긴 한데요. 봉장보다는 빨리 피는 지역이긴 하는데 한 3, 4일 정도 빨리 갑니다. 그렇다 치더라도 아직 그쪽에 가서 보면은 아직까지 꽃대 이제 겨우 올라오고 이렇거든요. 아직까지 작년, 재작년에 비하면은 원래가 차라리 늦습니다. 그게 또 더 빠르다고들 했는데 지금 보면 그렇게 빠르지 않아요. 그래서 나중에 저희들 구미 지역에 요 사진 찍어 놓은 것도 올려드릴 건데, 같은 영상에다 올려드릴 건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꽃이 그만큼 피었다는 거 말씀드릴 것 같고, 제가 꽃을 찍을 거는 요 구미 지역에서도 제가 이제 이렇게 거주하고 활동 하는 중에 보면은 제일 빨리 피는 곳이 우리 저희들 가게 뒤쪽에 그쪽에가 빨리 핍니다. 지금도 어저께도 냄새가 좀 살짝 나더라고. 퇴근할 시간에. 어제 저녁에 퇴근 시간이 한 25도 됐었거든요. 근데 냄새가 나더라고. 그래서 밤이라서 내가 보지는 못했는데 일단 볼 겁니다. 봐가지고 그 꽃하고 이런 거를 좀 찍어서 같이 올릴 겁니다. 올리는데 이 지역엔 그렇다 치고 그렇게 빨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 채밀군 편성은 특별한 거 없어요. 벌들이 희생군을 만드는 거죠. 이제 소규모로 이제 취미로 하신다 생각했을 때도 그렇고 대량으로 많이 하시는 분들도 그런 작업들은 지금 다 하고 있다고 생각을 들거든요. 그래서 채밀군 편성 다른 게 없고요. 벌들 중에 조금 약하거나 엽전 시간대는 이제 편고르기는 벌을 좀 약하거나 강하거나 한 거를 가지고 이렇게 평탄하게 어느 정도 이렇게 세력을 골고루 이렇게 어느 정도 세력을 가는 걸 가지고 우리가 편고르기 했었는데요. 지금 같은 경우는 그 중에서도 좀 약한 벌들을 골라 가지고 강한 벌에다가 이제 털어넣거나 조금 약하다 싶은 데다가 이제 합봉을 시켜 갖고 이제 조금 더 이렇게 꽉 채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벌통을 10개를 갖고 있다 치면은 그 세력을 가지고 10개 가지고 꿀을 떠는 것보다는 한두 통을 줄여 가지고 벌을 더 꽉 채워 가지고 가는 게 꿀을 훨씬 더 많이 먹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벌 세력이 강해야지 꿀들도 많이 물고 온다는 거죠. 그래서 오늘 그런 작업 내용 할 거고요.
일단은 뭐 단상 12매에도 좀 약한 것도 있고, 뭐 전체적으로 통갈이 지금 아직 나무벌통으로 통갈이도 하는 중이고 몇 개 남았는데 그런 통갈이도 해야 되고요. 아주 마음이 급합니다. 요즘 영상 찍고 뭐 이런 시간이 조금 부족한 것 같고요. 하는 일 없이 자꾸 소소하게 일을 하기 때문에 영상 올리기는 좀 애매하고 이런 것들이 있고 있어서 일단은 좀 큼직큼직하거나 좀 꼭 해야 될 거 이런 것들만 영상으로 조금 찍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 번은 해 하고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규모가 작건 크든 간에 하긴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내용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금 중에 칠이 안 된 벌, 여왕벌들이 있으면은 오른쪽으로 날개를 먼저 이렇게 잡고요. 배를 건드리면 안 돼요. 그래서 다리를 먼저 이렇게 잡고 난 다음에 칠을 이렇게 하죠. 여왕은 칠을 해 놓는 게 일단 이 작업하는 속도가 틀립니다. 그래서 일단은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라도, 그리고 이제 다시 이동할 때는 날개 잡고 놔주고 표식이 됐죠. 이렇게. 자, 요거는 이제 요거는 요렇게 한 장 붙여 가지고 분봉은 아니죠. 한 장 붙여 갖고 별도로 뺄 거고요. 나머지 얘네들 통들을 다 지원을 할 겁니다. 어느 통으로 가든 간에 다 한 장 아니면 두 장씩 지원할 거거든요. 자, 지금 요런 거 같은 경우 이제 봉판이 이만큼 있고요. 2층에 지금 산란을 더 잘 했어요. 잘 했고, 요런 거를 가지고 여기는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장벌 들어가는데 나중에 요걸 사양기를 뺄 겁니다. 빼고 이제 여기다 마지막 지원하는 거죠. 사양기 빼면은 이제 여유 공간은 살짝 줘야 되는데 사양기를 빼면 여유 공간이 생긴다고 봅니다. 그래서 여기다 넣을 겁니다. 이렇게 꽉 채우면 안 되거든요. 안 되는데 일단 사양기를 뺄 거라서 하고 난 다음에 합봉제 뿌려주고요. 합봉제 이렇게 하면 이제 봉판 같은 경우도 일주일 안에 요거 태어난다고 봐야 되거든요. 그러면 이제 한 짱벌 더 되겠죠. 있는 벌하고 같이 갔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꽉 찬다고, 만상으로 꽉 찬다고 봅니다.
자, 요 통 같은 경우에는 벌이 약해서 꼭 희생군으로 쓴다기보다 벌량이 상당히 많습니다. 얘들도 이거 지금 구매상으로 봤을 때 이게 다 여기도 지금 거의 만상이고요. 얘도 원래 만상이고 얘도 벌이 좋아요. 좋은데 그래도 벌을 더 담아야 되기 때문에 희생군을 만드는 겁니다. 그 중에 이제 꽃가루가 적게 나온다든가 산란이 좀 미약하거나 이런 것들을 좀 골라갖고 선정을 해서 하거든요. 좀 벌이 좀 헐렁하게 좀 들어있는 벌들 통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희생군을 만들게 됩니다. 요런 거 이제 봉판들이 얼마 안 되니까 요런 것들 이제 보고 이제 지원을 하거나, 산란 여왕들이 좀 시원찮은 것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을 위주로 해갖고 이제 일단은 희생군으로 쓰죠. 요거를 이제 갖고 가갖고 요거랑 다 옮겨갈 겁니다. 옮겨가고 일단은 요거를 넣도록 하죠. 여왕은 이렇게 따로 한 통 모셔두고요. 자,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다 지원을 한다고 지금 일단은 봉충판을 싹 다 뺐습니다. 빼고 아까 여기 이제 여왕 붙여놨던 거 있잖아요. 여왕 붙여놨던 거를 요거를 이제 한 장만 해가지고, 지금은 제가 보니까 요거는 산란 이제 나가려고 이제 청소해 놓은 것 같아요. 뭐 일단은 얘네들은 지금 산란을 나간다 보기 때문에 여왕이 지금까지도 이게 뭐 산란을 뭐 아주 못 나갔던 아주 부실한 왕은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 약하긴 해도 이렇게 해서 얘네들은 이제 꿀 뜨는 동안에 희생군으로 갔지만 꿀 뜨는 동안에는 얘네들이 계속 산란을 나가고, 요게 지원해줬던 벌들은 노벌들 같은 경우는 다시 이 자리로 돌아올 거거든요. 그러면 꽉 찬 두 장벌은 됩니다. 그래도 이게 두 장벌 되면은 어느 정도 세력도 될 거고요. 되면서 이제 얘네들은 산란은 앞으로 이제 꿀이 나오고 아카시아 나오면서 산란 잘 나가겠죠. 그러면 거진 뭐 그 시즌이 끝날라 그러면 한 달 가까이 걸리는데 한 달 동안에 산란 서너 판 정도는 네 판 이상은 나간다고 봐야죠. 또 요렇게 해놓고 석장은 이 금방 나간단 말이에요. 이렇게 해놓고 날씨도 따뜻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 소비를 많이 넣어놔도 점차적으로 산란을 나간다 보고요. 이까지 다 산란을 받을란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요렇게 놔놓으면 집도 짓고, 자, 이렇게 요거는 이제 나중에 분봉시킬 때까지 요거는 그대로 간다 보시면 되고요. 예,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요 두 통 같은 경우는 지금 꽃가루 얘가 조금 더 약한 편이네요. 일단 산란 상태가 얘가 좀 더 부실한 상태긴 하는데, 뭐 벌 활동하는 거라든지 화분 지금 물고 들어오는 양 봐갖고는 얘네들이 조금 더 약하거든요. 두 개 중에 지금 보면은 약군이라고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두 개 중에 한 개가 조금 더 약하다 보고요. 이제 두 개를 같이 이제 할 때도 보면은 얘 같은 경우는 봉충판을 더 위주로 해갖고 넣고요. 벌 정도로 가지고 넣는다. 벌만 좀 넣는 식으로 해갖고, 보통 그 개상을 한 개 쪼개게 되면은 많게는 뭐 한 장씩 보태게 되면 한 대여섯 통까지도 지원이 가능하기도 하고요. 좀 양이 좀 많이 딸린다 싶으면 두세 개도 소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도 개상 한 일곱, 여덟 개씩 뭐 2, 7에 14, 한 14개, 15개씩 되면 상당한 양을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. 아, 지금 시기에 이거 뭐지? 중탱이 잡아야 되는데요. 요즘 시기에 그 말벌 들어오는 거는 여왕벌이라 그러죠. 지금 꼭 잡아야 됩니다. 지금 여왕벌 하나 잡게 되면 그 봉군을 전체 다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지금 한 마리 다 날아다니는데 지금 못 잡았네요. 요즘같이 이렇게 한 마리씩 다닐 때 잡아야 돼요. 자, 일단은 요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도 벌이 꽉 차긴 찬 것 같은데도 소비가 들어갈 자리가 있잖아요. 봉판 위주로 넣을 겁니다. 지금 벌들이 많이 약하기 때문에 산란 들어간 거 위주로 넣고요. 두 장 정도 들어가면 되겠나? 봉판 들어간 걸로. 태어나면 여기도 이제 만상되겠죠. 얘네들도 뭐 적은 양은 아니긴 하는데 꽉 차야 되니까. 원래 이렇게 해서 이제 뭐 현장 가갖고 또 많이 약하면은 벌을 갖고 가서 저 앞에다 막 틀어준 적도 있거든요. 격리판도 안 맞아요. 적어가지고 다 빠집니다. 자꾸.
자, 지금같이 이제 봉판 위주로 가지고 지원을 했고요. 지금 두 장 정도 넣었는데 석장 들어가기는 조금 부담스럽고요. 일단 한 장 더 넣어도 되긴 되겠는데 한 장 더 넣을까요? 한 장 넣으면 만상되죠. 한 장을 비워두는 게 좋습니다. 여기다 가득 채우는 것보다는 한 장을 비워두는 게 좋습니다. 왕탱이고, 어이씨, 잡아야 돼. 이게 여왕벌이잖아요. 이게 커가지고 이제 큰 농구공보다 더 커가지고 이제 벌들을 다 잡아먹잖아요. 자, 요거는 이제 덮어두도록 하고요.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보온재를 빼야 됩니다. 이제 한 장만 덮어놔도 되고요. 얇은 거 한 장씩만 해놔도 되고요. 지금은 벌들이 앞으로 많이, 소문 앞으로 많이 뭉칠 정도로 많이 나오거든요. 과보온 될 수 있어요. 지금 소비도 많이 들어가 있지, 산란도 지금 벌들이 많이 지금 불어나 있지 있는 상태에서. 이제 지금 이제 채밀군 편성 특별한 건 없지만 요렇게 이제 이렇게 조금 지원해주고 희생군을 만들어 갖고 지원해 준다는 거 몇 통 이렇게 넣는 모습 보여드렸는데 집에서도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게 하는 것과 안 하는 것 차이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벌은 많이 담을수록 같이 꿀 따라갔는데 이 벌량을 서로 비교해 보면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. 나중에 이제 수확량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아, 내년에는 좀 벌을 많이 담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바로 들어요. 그래서 벌을 갖다 많이 틀어 넣는 게 또 중요한데 너무 막 일찍 빨리 틀어 넣게 되면 또 분봉률 일고 또 너무 꽉 차잖아요. 아직도 한 열흘 정도 남았단 말이죠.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도 벌이 또 태어날 건데 너무 꽉 차게 되면 또 분봉률 잃어버리면 또 낭패가 와요. 분봉률 잃으면 태업 상태잖아요. 그 뭐지, 강냉이처럼 머리만 싹 내밀고 그냥 안 움직이고 그냥 서 있거든요. 개포 딱 떨쳐보면요, 머리만 다 내밀고 그대로 그냥 있어요. 그래서 걔네들이 일 안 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불상사가 안 생기게끔 적절하게 소문도 좀 열어, 이렇게 하면 또 소문도 열어줘야 되거든요. 그 개포도 적당하게 프로폴리스 망 덮어가지고 뭐 뒤에를 조금 접어준다든지 해갖고 좀 바람을 좀 통하게 여러가지 방법을 해갖고 조금 이제 많이 지원을 해줬기 때문에 조금 시원하게 조금 키워줘야 되겠죠. 지금은 보온을 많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. 더워요 지금. 뭐 사람도 덥거든요. 그래서 오늘 그렇게 그 채밀군 편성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렸고요. 지금부터 지금 하는 중이니까 여러분들도 조금 한 번씩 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! 도토리 화분 지금 이제 하루 이틀 정도 받으면 그진 끝날 것 같은데요. 원래는 화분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. 날씨가 좋아서 비도 안 오고 중간에 날씨가 흐리면 양이 안 나오거든요. 원래는 많이 나왔습니다.